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매일 문제풀이 1회차죠. 자, 기출지문을 OX 문제로 푸는 거예요. 주로. 자, 첫 번째 보죠. 계약이 체결된 후에 전인지 후인지를 봐야죠. 전에 그러면 원시적 불능, 후에 그러면 후발적 불능. 매매 목적물이 전소인 경우 후발적 불능은 무효이다. 후발적 불능 유효하다 그래야죠. 원시적 불능은 무효이나 후발적 불능 유효하다. 기본적인 문제죠. 두 번째, 원시적 불능인 법률행위는 무효이나 맞아요. 다만 원시적 불능 무효이고 원시적 불능에서 생기는 문제는 뭡니까? 무효이고 계약 체결상의 과실책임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원시적 불능 무효이고 계약 책임, 후발적 불능 유효하고 쌍방의 잘못으로 천재지변으로 후발적 불능이 돼버리면 우연부담, 후발적 불능 우연부담, 원시적 불능 계약 과실책임 문제가 발생한다. 맞는 질문이죠. 세 번째, 잘 보세요. 수량을 지정한 매매계약. 자, 1000평을 매매하겠다. 평당 뭐 100만 원씩 1억에 매매하겠다. 이게 수량적 매매. 1000평을 평당 100만 원씩. 수량을 지정한 부동 매매계약이 있어서 실제 면적이 계약 면적에 미달한 경우에 1000평을 매매했는데 실제 면적 900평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수량 부족 일부 멸실이에요. 그러면 원시 일부 불능에는 계약 철 관책임에 따른 책임 추궁할 수 있다. 이거 틀렸어요. 그럼 이때는 뭐예요? 이때는 매도인 담보 책임이에요. 담보 책임 물어서 부족한 만큼 대금을 감액. 전부 불능이 돼서 무효됐을 때만 계약 책임 문제고 일부 불능이 됐을 때는 매도 담보 책임 문제 넘어가서 부족한 만큼 대금 감액하든가 계약 목적 달성이 안 되면 계약을 해지하든가 이 담보 책임 넘어가는 거예요. 아, 전부 불능이 돼서 무효됐을 때만 이득 하는 거예요. 이렇게요. 굉장히 어렵고도 중요한 질문이에요. 틀렸어요. 이렇게요. 자, 봐주시고. 자, 네 번째. 당사자의 기체성 없는, 잘못이 없는 후발적 불능. 잘못 없이 천재지변으로 유효이나 우연부다. 이때 누가 손실 볼 것이냐. 발생한 채무자주의. 좋은 질문이죠. 5번에 탈세 목적으로 하는 중간생 미등 전매는 무효된 것은 아니고 유효하다. 등기 자체는 유효한 거죠. 처벌은 받을지언정 그 매매는 등기 유효하다. 무슨 규정? 단속 규정. 무효되는 것은 아니다. 유효하다. 맞네요. 6번에 공법행위. 공법행위 경우에는 그 법률관계의 특성에 비추어 외부적 객관적으로 표시된 바를 존중하므로 표의자는 비표시 이유로 무효를 주장할 수는 없다. 이 공법행위는 이 절차 안정이라는 게 중요한 거야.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유효하다.
무효될 수 없어요. 비진표시 하더라도 문제 준할 수는 없다는 얘기는 유효하다는 뜻이에요. 언제나 유효하다. 정되지 않아요. 상대방 알고 했을 때 무효되고 그런 거 없어. 언제나 유효하다. 절차 때문에. 자, 7번 지금 보시면 대출 절차상 편의를 위해서 3자가 채무자의 명의를 빌려준다. 대출 명의를 빌려준 사람. 대출 명의를 빌려준 자는 비표시 무효라 볼 수 없다. 언제나 유효하다. 비표시가 아니다. 8번에 비진의 표시는 획수를 상대방 일을 안 경우에는 통조에 마찬가지로 무효. 무슨 무효? 상대형 무효. 상대 알고 했을 때 그때 무효이다. 상대형 무효 된다. 똑같죠, 이때는요. 맞는 질문이죠. 이렇게 봐주시고. 자, 그런 다음에 9번 질문 봐보세요. 9번 질문 참 중요한 질문이죠. 어렵진 않아도. 9번에 허위표시에 기인한 가장행위라고도 하고 가장행위 속에 감추어진 행위를 은닉행위라고 하죠. 이때 은닉행위는, 숨겨진 은닉행위는 통조표시 일종으로 무효이다. 틀렸죠? 은닉행위는 숨겨진 증여는 유효하고 겉으로 매매만 무효. 은닉행위 유효하다. 무효다가 아니라 유효하다 그래야죠. 틀렸잖아요. 10번에 통조표시 채권자는 채권자 취소권을 행사하여 채무자 책임자살은 이걸 주장해서 보호받을 수 있다. 맞는 질문이죠. 여기까지 잘 정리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